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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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어우, 씨, 뭐. <laughs> 저는 그레이브즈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나는 아케인 케이틀린.
아케인 바이!
징크스 어디 갔나? <laughs> 어찌됐건 난 다시 돌아왔어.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이분들과 함께 여러분께 공지할 내용이 있어서 찾아뵙습니다. 우리가 지난 세월 돌이켜보니까 정말 그것도 추억의 한 페이지다. 내가 그때 야스오였고, 어, 준하 형이 뭐였지? 다리우스였구나. 이, 아, 인지 알 것 같아. 이제 다 알아.
근데 준호님 어디 갔어요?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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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사실은 원딜 차이로 끝이 났어요.
아니.
원래 둘이 하면 한쪽 탓하게 돼 있어. <laughs>
준하 형도 뭐 열심히는 했지만 사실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어서 일단은 좀 찢어져 보자.
아, 알 것 같다. 나 혼자면 잘할 수 있는데.
그 마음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나도 씨에스 먹을 수 있고, 나도 두꺼비 먹을 수 있고, 나도 용 먹을 수 있다 이거야. 나도 킬 딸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제가 제작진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나를 top으로 보내달라!
오! 탑은 완전 남자들의 싸움인데.
제대로 된 남자의 향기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미친 듯이 라인전을 하고 미친 듯이 때려 박을 수 있는 그 라인, 바로 탑! 그랬더니 제작진이 어이없다는 듯이 웃는 거예요.
이게 본 자기 실력이 나오는 데니까.
그렇죠. 오롯이 나 혼자 견뎌야 하고 나 혼자 책임을 져야 되는 자리, 탑.
못하면 자기 탓.
못하면 정글 탓. 그래서 제작진이 어? 그래요? 서로 나를 무시하고 괄시하고 등한시하는 우리 제작진이 그럼 한번 해봐라. 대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나에게 팀을 만들어달라.
어? 응?
아, 오인, 오인큐로?
그렇습니다.
어?
내가 top에서 팀장이 되고 미드 부반장 주고 요런 식으로 제가 팀원들을 좀 뽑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제대로 된 팀전을 해보고 싶다 이겁니다. 이 채널을 몰래 훔쳐보시는 분들 전 다 알고 있어요.
아.
저스디스 보고 있는 거 압니다.
하. 그리고 이민호, 우리 이민호님이 롤계, 이 연예인 롤 바닥에서 거의 하이 클래스입니다.
아, 들었어요.
저는 그런 확신이 듭니다. 구독자 <laughs> 여튼간에 훔쳐보시는 많은 분들 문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저와 뜨거운 오인전, 팀전 한번 가시죠. 정준하! 미안하지만 됐어. 그냥 편히 쉬도록 해. 아이돌 쪽에서도 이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 엄청 잘한대요. 네. 그리고 저도 이쪽 저쪽 뭐 보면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여자 연예인들도 잘하고, 꼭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뭐 비제이도 괜찮고 유튜버도 괜찮고 아니면 뭐 의사 선생님도 괜찮고, 저는 약간 판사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중앙지방법원의 진짜 판사님이, 예, 부장판사님이 한다는 걸 제가 소식을 들었었거든요. 네, 그 강의도 하러 다니신대요. 당해, 다니시는 분들한테 들었어요. 여튼간에 남녀노소 상관없습니다. 직업 상관없이 여러분들 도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이민호 님, 님 한 걸 무조건 살려줘. 배우 이민호 님, 무지하게 환영합니다. 와서 뜨거운 한판 조지시고 한번 가시지요, 행님. 예? 아, 맞다. 나 그리고요, 그거 얘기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작가님들 작가님들 부르는데 사실 이제 안 한 지 꽤 됐거든요.
네.
왜냐하면 그 호칭을 되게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작가님들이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그냥 이제 좀 있으면 또 백만 되니까 그냥 하하호호 하는 게 어떨까.
네. 아, <laughs> 아, 호호님들?
어, 호호님들, 호호님들. 저희 작가님들 하니까 엄청 부담, 그러니까 되게 부끄러워 하시더라고.
호호님들 귀엽다.
내가 하호, 예. 호호님들 뭐 이러면 어떨까? 이거 커뮤니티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가 투표 한번 받아서. 아, 내가 아까 전에 우리 친구분들이랑 이게 친해졌잖아요. 매번 이제 새롭게 시작할 텐데 어찌됐건 빨리 이 시국이 좀 끝나갖고 이제 이 라이엇 분들이 좀 보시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저도 여기 팀이에요.
아, 우리 엘에이 가야지.
네, 그래서 이번에 저기 롤드컵이 엘에이에서 열린대요. 라이엇 코리아 분들 아니면 라이엇 분들이 좀 보신다면은 저희를 좀 기억해 주셔서 네, 꼭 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놀모어랑 런닝맨을 빨리 얘기해야 되거든요.
아, 미리.
스케줄을 빼놔야 돼요. 예, 예, 예. 우리 사실 여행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일이잖아요. 일이잖아요. 그렇다고 저희가 뭐 돈 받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돈 주면 받고요. 여튼간에 여러분들, 숨어있는 고수분들, 그리고 좀, 아, 해보고 싶다, 약간, 약간 몰랑몰랑해지시는 분들, 문 활짝 열려 있으니까 제작진에게 많은 연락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원 영상 하려고 그랬는데 많이 안 하실까봐 열받잖아요. 네. 자, 숨은 고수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라면서 저는 탑으로 갑니다. 탑신봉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의 힘입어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탑신봉자! 어? 갑니다! 탑신봉자!